알람등과 태블릿 알약 표시가 두 개 다 떴다면 커피 세척이 필요합니다. 동봉되어져 있는 커피 태블릿을 원두통 위 뚜껑을 열고 태블릿 슬라이드 뚜껑을 열고 넣어줍니다. 그리고 태블릿 뚜껑을 닫고 커피콩 뚜껑도 닫아주세요. 그리고 세척 버튼을 한번 누른 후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 모든 커피 메뉴에 알람등이 뜨고 아래쪽에 붉은 등이 보입니다. 그러면 옆쪽에 커피 케이크 통을 비워주세요. 그리고 커피 케이크 통을 다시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 물받이판을 열고 물을 비워주세요. 그리고 커피 아울렛 아래쪽에 육백 밀리리터 이상의 볼을 위치시켜 줍니다. 그 다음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는 알약 세척은 약 십 분간 진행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물이 조금씩 흘러나오고 기계에서 소리가 나는 것은 정상입니다. 띠 하는 알림등과 함께 알람등 깜빡이기 보이면은 커피 케이크통 비우기, 물받이판 비우기, 물통 비우기를 다시 반복해 주세요. 알약 세척이 모두 끝났으니 이제 헹굼 과정을 한 번 더 진행합니다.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 커피 세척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